안녕하세요, 팬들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은 만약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할 경우 어느 가격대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예상되는 상승 시기는 언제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 최근 많이 질문 주셨던 코인 중 파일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도 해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소식은 바로 우리나라 돈으로 약 9조 원 정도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홍콩의 암호화폐 거래소 CEO가 이끄는 회사죠. 알라메다 리서치에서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3만 달러 밑으로 잠시 하락했을 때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최근 중국 정부의 암호화폐 단속 강화, 그레이스케일 GBTC unlock 소식 등 악재라고 볼 수 있었던 소식이 이미 다 나와준 뒤에 악재도 없는 상황에서 추가 하락이 나왔다는 것은 매수 기회라고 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밝혔는데요. 뿐만 아니라 골드만삭스가 전세계 150개의 패밀리 오피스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45%가 암호화폐 투자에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패밀리 오피스의 뜻은 빌 게이츠 같은 고액 자산가의 자산관리를 전담하는 업체를 의미하는데요. 한마디로 빌 게이츠 정도 되는 고액 자산가는 VIP보다 더 특별한 고객이기 때문에 아예 빌 게이츠 가문을 위한 자산운용사를 따로 만들어서 자산운용, 세무상담뿐만 아니라 상속 및 상속자의 경영수업 지도 등 자산관리 서비스를 체계적으로 제공하는 자산운용사를 패밀리 오피스라고 부르는데요. 물론 우리나라에도 100억 원 이상의 자산가를 위해 삼성증권이나 미래에셋증권에서 패밀리 오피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긴 하지만, 여기서 골드만삭스가 조사한 패밀리 오피스는 운용 자산이 약 5조 원 이상의 자산가를 상대로 설문조사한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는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 개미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더 하락할까 두렵고 예전에 비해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줄어든 상태인데요. 그러나 자산이 5조 원이 넘는 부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에 투자할 의향이 있다고 밝히거나 2026년까지 암호화폐를 보유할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2026년까지 보유하겠다는 뜻이 2026년이 되면 모두 팔겠다라는 뜻이 아니라 최소한 5년 동안은 팔지 않겠다는 의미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기관들과 세계적인 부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암호화폐 투자에 관심이 있었던 부자들이 실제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얼마까지 오를 것이고 고점을 찍는 날짜는 대략 언제가 될 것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물론 신이 아닌 이상 고점을 찍는 날짜와 가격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많은 지표들을 통해서 대략적인 날짜 그리고 고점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가격대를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지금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것은 비트코인 가격이 고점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위치까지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생각보다 빠르게 하락이 나와주면서 이대로 꾸준히 하락한 뒤에 조정 기간을 거치고 다시 상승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3만 달러를 지지해주고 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고점 라인을 터치해주고 하락 장세로 이어질 것인지에 대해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개인적인 주장이 아닌 지금까지 가장 높은 정확성을 보여준 이런 지표들만 참고해서 볼 경우 비트코인 가격은 다시 상승이 나오면서 이 고점 라인을 터치한 뒤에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높은 상황인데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stock to flow 모델을 통해 고점을 찍을 수 있는 날짜를 대략적으로 예측해 볼 수 있고, 장기적인 고점과 장기적인 저점을 이어서 만든 지표를 통해 해당 시점에 도달할 수 있는 가격대는 얼마인지 대략적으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지난번에 알려드린 대로 stock to flow 모델을 보게 되면 이 초록색 구간, 한마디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800일에서 1000일 정도 앞둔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이 고점을 찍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서서히 노란색에서 초록색으로 변화되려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 다시 고점에 도달할 것이라고 볼 수 있는 시기는 빠르면 올해 11월이나 내년 2월로 볼 수 있고, 해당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이 고점에 도달할 경우 예상되는 가격은 11월일 경우 10만에서 11만 달러, 내년 2월일 경우 11만에서 12만 달러가 될 것이라는 걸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물론 해당 가격대까지 도달한다 해도 오랜 기간 동안 10만 달러에서 머무르진 못할 것이고, 예전처럼 굉장히 빠르게 터치하고 바로 하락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혹시라도 비트코인 가격이 1억에 도달할 경우 매수가 아닌 빠른 매도를 통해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물론 이때 많은 개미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1억 갔으니까 그제서야 비트코인은 투자할 가치가 있다 라고 판단을 하고 이런 자리에 매수하겠지만, 이 자리엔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고점에 도달할 것이라는 시점이 빠르면 11월 혹은 내년 2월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예전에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800일 정도 앞두고 고점을 찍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올해 11월보다는 내년 2월에 고점에 도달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토시 나카모토도 아니면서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확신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가장 높은 정확성을 보여준 이 두 개의 지표를 참고해 봤을 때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하락으로 이어진다고 해도 이 초록색 구간에 꾸준히 매집할 경우 결국엔 다시 큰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분들은 하락에 흔들리지 마시고 비트코인 목표가 10만 달러로 잡고 투자 진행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신규 투자자들이 많아진 것인지 아니면 알고리즘에 의해 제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가끔 댓글에 비트코인이 차트대로 움직이면 모두 다 쉽게 돈 벌면서 다 부자 되는 거 아니냐는 반응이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차트가 말해주는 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문 트레이더들이 트레이딩으로만 고액 연봉을 벌 수 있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트레이더들이 항상 수익만 보는 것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손실보다 수익을 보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이 초보와 고수의 차이는 리스크 관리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나뉘게 됩니다. 전문 트레이더들이 단기 투자를 할 때 차트가 아무리 좋아 보여도 손절 라인은 꼭 정해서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하는데요. 하지만 초보들은 장기 투자가 아닌 단기 투자를 할 때도 리스크 관리는 전혀 하지 않고 한두 시간 뒤에 오르겠지, 다음 주엔 오를 거야 라는 마인드로 무작정 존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도 손실을 볼 때가 있지만 초보 투자자들과의 차이점은 전문가들이 2, 3% 혹은 최대 10% 정도의 손실만 보고 빠져나온다면 초보들은 50% 혹은 그 이상 손실을 본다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면 항상 손절 라인 잡고 리스크 관리 하시길 바라고요. 장기 투자가 목적일 경우에도 한 번에 풀 매수하지 마시고 목표가와 매수 평단가를 정한 뒤에 분할 매수로 접근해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볼 코인은 바로 파일코인인데요. 아시다시피 예전에 20달러대에서 분할 매수를 추천드렸었고 많으면 10배, 평균 6배 정도 수익 실현했던 코인이죠. 제가 장기적으로 봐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이 130달러를 이탈할 경우 일단 매도해서 현금 비중 늘리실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 가격 하락이 이어지면서 현재 40달러대 부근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일봉 차트를 확대해서 자세히 보게 되면 이전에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온 45달러를 최근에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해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전 지지 라인이 저항 라인으로 바뀐 모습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현재 가격보다 30-40% 정도 더 높은 60에서 65달러를 목표가로 잡고 이런 자리에 매수에 들어가면 됩니다. 물론 이런 개미털기 패턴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더 높을 수 있기 때문에 5에서 10% 정도 손실이 날 수도 있다는 리스크를 감안하고 이런 자리에 매수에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30-40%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진입하는 것인데요. 다시 한번 45달러를 이탈하고 쌍바닥을 그리면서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45달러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중요한 건 45달러에서 50달러 사이에 매수를 완료했다면 리스크 관리를 위해 최근 나와준 이 장대양봉 길이의 절반 가격인 42달러를 종가상 이탈 마감할 경우 손절해서 추가 하락에 대비하시면 되고, 종가상 42달러를 지켜준다면 홀딩해서 단기적으로 60에서 65달러까지의 상승을 노려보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까지 도달했을 경우엔 저항을 받고 박스권 횡보가 나와주는지 아니면 65달러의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이 나오는지 확인한 뒤에 그때 가서 새로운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맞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만 바라보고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파일코인 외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알트코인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